안녕하세요. SHATUBE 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떤 고등학교를 가야 내가 하버드 혹은 명문대를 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고등학교는 총 9가지로 저희가 분류를 했고요. 한국 검정고시랑 미국 검정고시를 다 포함해서 1위부터 이제 9등까지 저희가 순위를 매겨봤습니다. 그래서 뭐 이 지표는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지표이고, 그리고 이 순위도 마찬가지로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게 어느 정도는 유효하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 자녀를 뭐 아이비, 프린스턴, 예일, 하버드 이런 데를 보내고 싶다라고 한다면 어떤 고등학교에 진학하는 게 유리한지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명문대학교 입학하기 가장 좋은 고등학교는 저는 top boarding high school이라 말씀을 드릴게요. Top boarding 무슨 말이냐? 네, 기숙사를 제공하는 boarding school인데 정말 말 그대로 대학교 입시만큼 어려운 고등학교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필립스 엑서터라든지 필립스, 초트 이런 고등학교가 되겠죠. 이런 고등학교는 말 그대로 아웃풋이 엄청나요. 진짜 아이비리그를 잘 보냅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등학교에서 못 가면은 진짜 30위권 대학교 가는 거예요. 못 갔을 때. 그만큼 정말 좋은 대학교를 많이 가고 또 다양한 기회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research opportunity라든지 아니면은 올림피아드 이런 것들을 학교 자체 내에서 적극적으로 독려를 하니까 아무래도 학생들의 아웃풋이 좋을 수밖에 없겠죠. 네, 그래서 1등은 top boarding입니다. 그럼 2등은 뭐냐? 네, top day school이에요. Day school. 자, 무슨 말이냐? 기숙사가 있냐 없냐 이 차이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트리니티 스쿨이 있는데요. 만약에 이 고등학교를 가려면 홈스테이를 할 수밖에 없어요. Boarding이 아니기 때문에. 이 private day school도 마찬가지로 입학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어떤 데는 international 안 받아주는 학교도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기숙사가 없기 때문에. 하지만 이 school도 마찬가지로 정말 정말 좋은 명문대학교를 많이 보냅니다. 그러면 3등은 어디냐? 미국 top 공립고등학교입니다. 공립고등학교인데 뭐지? 왜 여기 좋은 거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 public magnet school 같은 경우는요, STEAM, 특히 과학 관련 분야가 엄청나게 많이 발전된 곳이에요. 그리고 말 그대로 public이다 보니까 학생 수가 private보단 많습니다. 대표적인 고등학교로 토마스 제퍼슨 High School for Science and Technology가 있는데 이 고등학교에서도 마찬가지로 특히 MIT라든지 칼텍 이런 과학에 엄청나게 뛰어난 그런 대학교에 많이들 진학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런 고등학교는 STEAM에 특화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공계열 학생들한테는 유리하겠죠. 자, 그렇다면 4등은 어딜까? 제 개인적으로는 한국 자사고입니다. 민사고, 하나고, 외대부고 이런 고등학교도 엄청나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고등학교에서는 매년 아이비리그를 보낼 정도로 정말 뛰어난 커리큘럼이 있고요. 커리큘럼 자체도 굉장히 뛰어나지만은 아웃풋이 좋다는 거예요. 어떨 때 외대부고에서 하버드 입학생이 3명이나 나온 적도 있어요.
한 연도에. 그만큼 뭐 하버드를 비롯해 아이비리그는 외대부고라든지 하나고라든지 이런 고등학교를 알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뛰어난 성적을 얻으신다면 네, 미국 대학교 충분히 좋은데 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top boarding 갈래 아니면 외대부고를 갈래 하나고를 갈래 라고 한다면 하나고 외대부고를 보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뭐 비용도 비용이지만 여기서 공부하는 것도 정말 정말 뛰어난 스펙이 될 수 있고, 그리고 한국 학생들 많이 뛰어나잖아요. 이런 뛰어난 학생들이 한국에서 경쟁해서 미국 가면은 날아다닙니다. 정말 잘해요. 전국 단위 한국 자사고를 저는 개인적으로 4등이라 생각을 하고요. 그럼 5등은 어디냐? 일반 public high school이라고 생각해요. Public high school이 뭐 지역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미국 대학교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 주를 대표하는 플래그십 대학교라고 하죠. 예를 들어 University Michigan 같은 경우는 그 옆에 public school이 몇 개 있어요. University 일리노이도 마찬가지로 public school이 몇 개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일리노이로 잘 보내는 그런 public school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은근히 괜찮아요. 굳이 말하자면은 아까 말했던 top public은 아니지만 그래도 알짜배기 public이 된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20위권, 30위권 주립대학교 입학에 굉장히 용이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러한 public school에서 아이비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만 하더라도 우리 public에서 아이비리그 갔다라고 하면은 그냥 소문이 났어요. 그만큼 common한 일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다니고 있는 고등학교가 public이야. 한 600명, 700명 있어. 근데 이번에 아이비리그를 갔다? 그러면 사람들이 다 알아요. 그만큼 쉽게 가지 못한다. 이걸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6등으로는 미국 사립학교인데 작은 규모의 사립학교 있죠. 예를 들어 뭐 Catholic school or Christian school, 뭐 그렇게 크진 않고 뭐 한 학년에 한 50명, 60명, 뭐 더 적을 때는 뭐 30명 이렇게 있는 private high school 같은 경우는 일단 추천을 하지 않아요. 저 개인도. 왜냐하면은 일단 수업도 작아요. 수업이 없어 별로. 그러니까 AP가 개설돼 있어도 뭐 타이밍이 안 맞춰서 못 듣는다든지 혹은 어떤 데는 심지어 AP가 없는 데도 있어요. 이런 private 같은 경우는 일단 아이비리그 가는 것도 갈 수는 있지만 일단 인지도가 없죠. 아이비리그에서도 처음 보는 고등학교일 거고, 두 번째로는 GPA가 아무리 높아도 그 GPA를 다 반영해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고등학교 2학년인데 일반 사립고를 가겠다, 그러니까 뭐 일반적인 유학원에서 말해주는 사립고를 가겠다라고 한다면 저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하나, GPA 따기 쉽다. 그리고 안전하다. 좀 작다 보니까 이런 장점이 있을 수 있죠. 그리고 7등으로는 바로 우리나라 일반 고등학교를 말할게요. 우리나라 일반 고등학교가 생각보다 미국 대학교 꽤 많이 갑니다. 실제로. 저희 같은 경우도 한 절반 정도는 일반 고등학교 출신이고요. 절반 정도는 해외 고등학교 출신이거든요. 그런데 어떨 때는 일반 고등학교 출신들이 해외고 나온 애보다 더 잘 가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명확한 선은 있습니다. 우리나라 일반 고등학교를 다녀, 그 SAT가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30위권 안쪽 뚫는 거는 거의 힘듭니다. 진짜 운 좋으면 30위권을 가는 거고, 일반적으로 SAT가 아무리 높다 하더라도 내신이 그렇게 좋지 않다면은 40위권, 50위권 이 정도 대학교 가는 게 일반적인 사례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8위로는 바로 한국 검정고시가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 검정고시를 통해서 미국 대학교 진학하는 사람도 꽤 많은데요. 하지만 아셔야 될 게 뭐냐면 내가 SAT 점수가 아무리 높던 간에 한국 검정고시로는 갈 수 있는 한계는 40위권입니다. 30위권은 쉽지 않아요. 40위권이고 진짜 진짜 뭐 나만의 특별한 이유가 있다. 진짜 내가 검정고시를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고, 그리고 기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검정고시 하는 기간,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있으니까 그 기간 동안 내가 뭐 올림피아드 참가를 하던지 특허를 내던지 뭐 이 정도의 특별한 활동이 없다면 일반적으로는 40위권이 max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추천하지 않는 건 9등, 바로 미국 GED, 즉 미국 검정고시입니다. 일단 미국 검정고시도 한국 검정고시랑 별다를 게 없어요. 단 차이가 있다면 미국 GED가 한국 검정고시보다 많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높은 점수를 확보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높은 점수란 무엇이냐? 네, GED는 200점 만점입니다. 200점 만점인데 일반적으로 145점 이상이면 패스거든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GED에서 높은 점수를 받고 싶다라고 한다면 한 180에서 190이 나오는데 그 나오기 힘든 과목이 두 개 있어요. 영어랑 수학은 쉬운데 사이언스랑 히스토리, 이게 어렵습니다. 히스토리 같은 경우는 일단 세계사이기 때문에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사이언스도 마찬가지로 chemistry, physics, bio, 이 물리, 화학, 생물을 다 포괄하고 있기 때문에 범위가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미국 GED를 할 바에는 한국 검정고시가 낫다. 하지만 한국 검정고시보다는 우리나라 일반 고등학교가 오히려 더 나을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많은 학생들이 자퇴를 또 고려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내신이 엉망이니까 차라리 자퇴해서 검정고시를 봐서 점수 높인 다음에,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지만 저는 차라리 계신 곳에서 최대한 내신을 끌어올리시는 게 그게 더 좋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어떤 고등학교를 타겟팅하냐에 따라서 내가 갈 수 있는 대학교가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하시고 고등학교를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고1, 고2다. 그런데 1년에 7천만 원, 8천만 원 하는 스몰 프라이빗 간다? 그거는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